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시간에 같이 하여 주시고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깨닫고 실천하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19장 24절에서부터 51절까지 말씀입니다. 긴 내용인데요, 부분 부분 읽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31절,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이었더라. 40절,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런데 47절이에요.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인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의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이었더라. 49절부터 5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수아 19장은 이스라엘 12지파의 땅 분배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단 지파의 기업이 기록되어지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자신의 기업을 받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이 장면의 끝은 단순히 땅의 배분 기록이 끝났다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을 어떻게 끝까지 이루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24절에 보면 아셀 지파의 이야기가 나와요. 아셀은 해안과 비옥한 지역을 포함한 땅을 받습니다. 곡식과 기름이 풍성한 땅입니다. 그런데 아셀 지파는 성경에서 거의 드러나지 않는 지파입니다. 전쟁의 중심에 서지도 않았고 지도자들을 많이 배출하지도 않았습니다. 지난 주일날 성경에 12지파의 이름이 거의 없다고 하는데 요즘 아셀 지파의 이름을 들어서 아이들을 이름을 짓곤 합니다. 왜냐하면 평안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아셀 지파를 잊지 않으셨고 그들에게 필요한 자리를 허락하셨습니다. 꼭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신다라는 것입니다. 32절부터는 납달리 지파의 기업이 기록되어집니다. 납달리 지파는 북쪽 지역, 때로는 외부의 위협에 가장 많이 노출되는 지역의 땅을 받습니다. 쉽지 않은 자리이지만 동시에 위험하더라도 거기에는 비옥하고 아주 아름답고 넓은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꼭 편안한 자리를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가 위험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감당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만 보지 않으시고 그 환경 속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40절부터는 단지파의 기업이 나옵니다. 단지파는 처음 받은 땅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블레셋의 압박으로 인해서 그 땅을 온전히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단지파는 오늘은 다른 지역, 레셈 지역을 정복해서 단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지키지 못하고 북쪽으로 밀려가면서 땅을 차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연약한 인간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본인들이 지키지를 못하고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포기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단을 포기하셨나요? 단이 올라가서 정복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힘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곳에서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방향을 바꿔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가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셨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이제 49절과 59절에는 매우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모든 지파의 기업 분배가 끝난 후에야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기업을 받습니다. 여호수아는 먼저 자기의 몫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다른 모든 지파가 자리를 잡은 후에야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지도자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앞에 서 있지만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가 받은 땅은 에브라임 산지의 딤낫 세라였습니다. 화려한 땅은 아니지만 여호수아는 여기에 성읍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하였습니다.
여호수아 19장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것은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라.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진행하고 이끌어 가셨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시작도 하나님이셨고 마지막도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아침에 이 말씀을 읽으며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중간의 삶에 내려놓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드러나는 사람도, 조용한 사람도, 실패를 겪은 사람도, 오래 참고 하나님을 끝까지 섬긴 사람도 다 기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아직 다 우리의 인생은 미완성이죠. 그 미완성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끝의 끝자락에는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염려를 내려놓고 하루를 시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정리하고 계시며 마지막까지 인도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처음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여전히 불안한 자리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처음도 마지막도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넉넉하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어떠한 형편에도 하나님 붙들겠습니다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